2021년 11월 9일 화요일 새벽기도를 함께하겠습니다. 497장 찬송가 497장 497장 찬송 497장 주 예수 넓은 사랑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 넓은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나 힘써 전파함은 참 기쁜 일일세. 주 예수 복된 말씀 생명과 진리요 내 맘의 갈급함을 다 채워주시네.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전할 때에 내 맘이 기쁘고 그 말씀 전할수록 새 기쁨 넘치네. 구원의 복된 말씀 못 들은 사람이 세상에 많음으로 힘써서 전하세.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들은 사람 또 듣기 원하고 목말라 사모하니 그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 부를 새 노래 옛부터 좋아하던 이 말씀뿐일세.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8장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8절의 말씀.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사도행전 8장과 9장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8절의 말씀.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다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7절 8절 같이 읽겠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사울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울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직 사울이 회심하기 전에 사울로서 여러분 잘 아시는 정부의 종교 지도자들의 허가를 받아서 또 자기의 신념을 가지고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바로 모세 율법을 업신여기고 믿음의 공동체를 더럽힌다는 그런 이유를 들어서 오늘 표현에도 보시면 어떻게 사람들을 잡아 죽였는지 3절에 사울이 교회를 잔멸했다 그랬습니다. 교회를 찾아다니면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 보이거나 그런 소문을 들으면 옛날 우리 6.25 때 일제 잔당을 소탕한다고 하면서 앞잡이를 동원해서 완장을 채우고 사람의 대문을 박차고 들어와서 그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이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을 자행하듯이 이러한 일을 사울이 하면서도 1절에 보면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즉 여기서 그가는 잘 아시는 스테판 집사님이죠. 사람을 돌로 쳐 죽이는데 그것이 마땅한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의 생각이 그렇게 무서운 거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면 아무리 잔인한 방법도 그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습니다. 사람이 예수를 만나지 않으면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것이 부끄러운 일인지 수치스러운 일인지도 모르고 그 일을 자행하는 것이 인간의 모습인 것이죠. 좌우간 그것이 옳다고 생각을 하고 스데반을 집사님을 죽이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1절에 우리가 보시면 유대인들이 이 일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유대와 사마리아로, 즉 남쪽으로 중부 지역과 남부 지역으로 흩어지게 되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맞습니다. 예수를 믿어서 그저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한 건데, 그리고 그 주님의 가르침이 자기 인생에 참으로 복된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라서 그냥 모여서 예배와 신앙생활을 했던 것인데, 그 삶을 완전히 초토화시키는 그런 일 때문에 교인이 흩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알고 또 모르시는 말씀이 아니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지금 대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경찰서에서 김포시청에서 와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몇 명 잡아다가 죽이고 옥에 가두면서 교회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여기서 도저히 살 수 없도록 할 때 우리가 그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시련과 역경이 왔을 때 우리의 믿음 생활을 할 수 없도록 만드는 그 일에 대해서 여러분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이 터전을 살지 못하고 믿음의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그래서 이주할 수밖에 없는, 도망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도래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그냥 예수 믿은 겁니다. 예수 믿고 산 겁니다. 그 예수님 의지하며 살았는데 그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습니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포기하면 되는 겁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면 되는 거죠. 우상을 섬길래, 하나님을 섬길래 칼을 들이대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그럴 때 나는 하나님을 포기하고 당신이 말하는 우상에 절을 하겠습니다. 뭐 그게 먼 이야기가 아니고 일제 치하의 얘기이지 않습니까? 또 6.25 때의 얘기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포기하면 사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뭐라고 그 정든 마을과 집을 버리고 재산을 버리고 도망을 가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죠? 내가 하나님을 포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너희들이 별짓을 해도 나는 하나님을 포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대단하죠? 이렇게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를 직면해 있는데 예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디에도 원망하는 내용이 없습니다. 내가 예수 당신 때문에 예수를 믿고 사는데 나한테 이럴 수가 있느냐.
어떻게 재산을 늘리고 건강을 주고 그리고 행복한 삶을 주지는 못할 망정 내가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당신이 나한테 이 정부 관료들을 동원해서 나를 핍박하게 하느냐. 예수가 이렇게 무능한 사람이었고 내가 믿었던 하나님이 이것밖에 안 되느냐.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곳을 떠납니다. 그 얘기는 단 한치도, 요즘 애들 표현 말로 단 일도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정든 곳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이주를 합니다. 그곳이 유다와 사마리아입니다. 여러분 1장 8절에 그 내용 잘 아시잖아요. 복음이 전파되는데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됨의 역사들, 결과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핍박이 왔는데 어떻게 된 놈의 사람들인지 그걸 복음을 증거하는 계기로 삼는 겁니다. 사람이 죽어서 공포스러워하고 정말 예수를 믿는 것이 더 이상 불가능하다고 여기는데 그 속에서도 예수를 믿고 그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예수의 제자로 사는 삶인 것이죠. 마치 블레셋 장군의 위기가 왔을 때 다윗이 하나님을 보여주는 계기로 삼고 사자의 굴에 들어가서 죽음의 위기에 처했던 다니엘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계기로 삼았듯이, 이렇게 어려울 때, 이렇게 죽음이 도사리고 있을 때 당장 죽어 이제 스데반처럼 처참하게 사형에 처할 그런 위기에도 예수를 버리지 않고 복음을 증거합니다. 이게 스테판 집사님의 이야기고, 두 번째가 여러분 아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시는 빌립 집사님의 얘기입니다. 사마리아가 지난주에도 설교를 했습니다마는 어느 곳입니까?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사람들을 섞어 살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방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스라엘 땅 일부인 사마리아에 이주해서 살면서 소위 말하는 혼혈아들이 탄생하게 되고, 그 기나긴 시간 동안 이 사람들은 유대인지 이방인지 모를 정도로 유대인들에게도 배척을 당하고 자기 민족에게도 배척을 당하고 세상에 제가 한국에 들어왔더니 어디서 왔냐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왔다 그랬더니 아, 깜둥이 나라 그러더라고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흑인들을 깜둥이라고 그래요. 그럼 우리 보고 누가 누렁둥이라고 그러면 여러분 기분 좋겠습니까? 알만한 사람, 지도자인 사람이 깜둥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렇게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우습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상종을 하지 않았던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빌립 집사님이 다른 데도 아닌 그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증거합니다. 복음을 증거하자 여러분 우리가 봤듯이 귀신이 소리를 지르면서 도망가고 못 걷는 자가 걷는 역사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보지 못하는 자가 눈을 뜨게 되는 그런 역사를 이루어내게 됩니다. 예수님보다 더 큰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것이 집사님의 복음 전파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복음은 베드로와 요한을 옥에 가둬둘 수가 없게 했습니다. 아무리 열쇠로 잠궈놔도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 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혼비백산의 병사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놀랐지만은 그들을 잡아다가 아무리 옥에 가둬도 복음은 그렇게 한 곳에 갇혀 있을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런 세력과 권력보다, 악의 세력보다 더 강한 것이 복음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 집사님도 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하시면서 이 복음의 핍박 속에 새로운 결과를 말씀하시죠. 그것이 오늘 우리가 보았던 8절에 그 성에 기쁨이 가득하더라. 빌립 집사님이 와서 무슨 기뻤을까요? 근데 그 빌립 집사님이 전하는 복음이 그들을 기쁘게 했던 것. 목사로서 성도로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생각이 드는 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복음이 진짜 우리의 기쁨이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입으로 증거를 해서 내 가족이 예수를 믿어 그가 믿음으로 돌아오는 것에 대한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는가? 정말 복음을 증거하면 사람들이 변화를 받는구나.
내가 입을 닫고 있어서 그렇지 부끄러워서 복음을 증거하지 못해서 그렇지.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전도를 하는 것이 창피하다는 거예요. 교회를 20년 다녔는데 교회를 나오라고 증거하는 것이 부끄럽다는 거예요. 동네 사람들에게 넘사스럽다는 거예요. 그걸 듣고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보시면 무슨 대제사장도 아니고 이름난 어떤 종교 지도자도 아닌 빌립 집사님이란 분이 이 복음을 증거하자 성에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그동안에 서름 받았던, 눌렸던, 소외됐던 그런 곳에서 기쁨이 있는 거예요. 복음은 그런 것입니다. 위기를 축복의 기회로 바꿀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에게 기쁨을 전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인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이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때가 많이 있죠. 그런데 이런 말씀을 읽으면 참 딴 세상의 이야기 같지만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의 기쁨을 줍니다. 저는 저희 아버님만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져요. 저희 어머님이 간신히 예수 믿고 돌아가셨어요. 근데 누이 둘이 있는데 다 천주교예요. 그들에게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듣지를 않아요. 아마 이 새벽 설교를 들을 거예요, 지금. 매일 듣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예수를 그렇게 믿도록 지금 기도한 지 수십 년이 됐는데 아직도 예수의 예자에 그들도 예수를 인정을 하는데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아요. 그러니 제가 만약 그들을 전도 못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무슨 부끄러움이 어떤 모습으로 예수를 만날 수 있을까? 마음에 늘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제가 할 수 없는 거지만 주께서 언젠가는 하시겠지만 오늘 복음은 두 가지입니다. 우리에게 기쁨을 줍니다. 우리에게 참으로 기쁨을 줘요. 세상이 나를 속이고 나를 힘들게 해도 이 말씀 들으면요, 다시 살 힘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런 복을 정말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복음을 증거하면 사람이 변하게 돼 있어요. 예수를 믿게 돼 있다고요. 우리가 입을 닫고 복음을 증거하지 않고 내 신앙생활만 해서 그렇지, 여러분 오늘이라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화를 하거나 예수 믿으라고 얘기를 해보세요.
정말 왜 얘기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안 들어서 그럴 수도 있겠죠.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지. 그럴수록 더 해야죠. 그가 나를 무시하더라도 해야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20년 넘게 예수를 교회를 다녀도 이 마누라가 교회 나오라는 이야기 안 하고 지가 교회 다니면서 좋다는 얘기는 다 집에서 이야기하면서 자기한테는 예수 믿으라는 얘기를 안 하자 화딱지가 나가지고 무슨 이런 데가 교회인가 하고 가서 내 예수 믿겠다고 등록을 했다지 않습니까? 그 양반이 얼마 후에 장로가 된다고 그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인 권사님한테 물어봤더니 지금 사는 것도 지겨운데 이 인간하고 천국 가서 똑같이 또 살아야 될 걸 생각하니까 예수 믿게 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믿음인 겁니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게 현실이에요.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새 소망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면 사람이 아무리 정말 절박한 그리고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예수를 믿게 됩니다. 말씀드렸습니다. 몇십 년을 믿은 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부터 예수를 믿으면 그게 복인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인 것이죠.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서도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이 사도행전 8장 1절로 8절 말씀을 읽어보시면서 우리의 삶 속에도 내 가족에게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기쁨이 가득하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이 기쁨이 그들의 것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해 나가셔서 하나님의 복이 우리의 모두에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충만히 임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이 다하기 전까지 이 복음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하시고 믿지 않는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변화의 축복으로 역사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김철애 권사님 무릎 수술을 하시는데 어처구니 없게도 고려병원 의사가 심장병 약을 드시는 걸 체크를 안 하고 수술을 하려다가 그것이 발견이 돼가지고 원장이 사과를 하는 그런 촌극이 벌어지는 일 때문에 지난주가 아닌 오늘 다시 수술을 하게 되셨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지금 항암 치료를 받고 계시는 성도님들 건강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기도하며 주 앞에 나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주의 말씀을 주시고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얼마 남지 않는 인생 주를 위해 살다 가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핍박하고 사람을 죽이는 일이 아닌 생명을 살리는 일에, 영생 복락을 이루는 구원의 길을 가는 일에 우리의 입을 열게 하시고 우리의 손을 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병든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앞에 구원의 은혜를 충만히 체험케 하여 주시고 병든 자의 손을 얹으시고 기도하여 하나님 아버지 회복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 모든 연약한 분들에게 힘을 더하시고 기력을 더하시고 마음의 위로를 더하시고 기쁨을 더하셔서 주 하나님 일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시고 절망 가운데도 오늘 나눈 말씀처럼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산 소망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생수의 강처럼 흘러넘치게 하시는 주의 성령의 사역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